혹시 인도에서 수출 사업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출 가격 경쟁력을 확 끌어올려줄 핵심 제도 RoDTEP e-scrip에 대해 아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생각지도 못했던 세금들 때문에 우리 회사 제품이 해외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잃고 있다면 어떠세요? 뭐 전력세라든지 운송세 같은 것들 말이죠. 이게 사실 알게 모르게 발목을 잡는 큰 문제거든요. 자, 오늘은 바로 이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해줄 정부의 기막힌 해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수출업체들이 겪는 숨겨진 어려움은 뭔지, 그리고 RoDTEP 제도는 대체 어떤 건지 알아볼 거고요. 이어서 환급을 위한 디지털 열쇠, e-scrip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실제 환급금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최신 정보까지 쭉 훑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수출업체의 숨은 장애물, 내재된 세금이라는 과제에 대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수출하는 물건 가격표에는 딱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사실 그 안에는 원자재 살 때, 공장 돌릴 때 쓴 전기세, 또 물건 옮길 때는 운송 관련 세금까지 중앙정부, 주정부, 지방정부에 낸 온갖 세금들이 다 숨어 있는 거죠. 결국 이런 내재된 세금들이 쌓이고 쌓여서 최종 가격을 높이는 거고요. 이게 바로 해외 시장에서 우리 제품 가격이 비싸지는 주범인 셈입니다. 자, 이렇게 가격 경쟁력을 깎아먹는 문제를 정부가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바로 이 숨은 세금들을 수출업체에 다시 돌려주기 위한 해결책을 내놓았는데요. 그게 바로 오늘의 핵심 RoDTEP 제도입니다. RoDTEP, 이름이 좀 어렵죠? 풀어서 보면 수출 상품에 대한 관세 및 세금 감면이라는 뜻인데요. 이름 그대로예요. 핵심 단어는 바로 환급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물건 만들고 수출하는 과정에서 알게 모르게 냈던 그 자잘한 세금들, 그걸 정부가 다시 돌려주겠다. 바로 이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있어요. 이 RoDTEP 제도가 사실은 엠이에스라는 이전 제도를 대체한 거거든요. 예전 엠이에스는 뭐랄까 수출 잘하라고 주는 장려금 성격이 강했어요. 근데 이게 WTO 같은 국제무역기구에서 보면 어? 저거 보조금 아니야? 하고 문제 삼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RoDTEP은 완전히 방식을 바꾼 겁니다. 장려금이 아니라 당신이 실제로 냈던 세금을 돌려주는 것, 즉 환급이라는 개념으로요. 이렇게 접근 방식을 싹 바꾸면서 국제 기준에도 딱 맞게 된 거죠.
자, 그럼 이 환급금을 받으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그 문을 여는 열쇠가 바로 이 스크립입니다. 말 그대로 전자증서인데요. 이걸로 온라인에서 환급금을 받는 겁니다. 이 스크립, 이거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의 환급금이 충전된 디지털 상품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모든 건 인도의 관세청, 그러니까 씨비아이씨가 운영하는 아이씨게이트라는 공식 포털 사이트에서 전부 처리됩니다. 자, 그럼 이걸 신청하기 전에 딱 세 가지만 먼저 체크해 봐야 해요. 필수 조건이거든요. 첫째, 유효한 수출입 업자 코드 아이이씨 있으시죠? 둘째, ICEGATE 포털에 가입은 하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정에 공인 디지털 서명 디에스가 연결되어 있는지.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준비가 다 되셨다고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대체 어떻게 환급금을 신청하느냐? 지금부터 그 방법을 단계별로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절차는 딱 오 단계입니다. 정말 간단해요. 첫 번째, 수출 서류 작성할 때 RoDTEP 신청합니다 라고 꼭 적어주세요. 이게 시작이에요. 두 번째, 관련 서류가 잘 제출됐는지 확인하고요. 세 번째, 그럼 이제 세관에서 서류를 처리하겠죠? 네 번째, 처리가 끝나면 여러분의 ICEGATE 계정에 스크롤이라는 게 뜰 거예요. 일종의 환급 승인서 같은 겁니다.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그냥 계정에 로그인해서 그 스크롤을 클릭해서 이 스크립을 만들기만 하면 끝입니다. 정말 쉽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남았습니다. 이건 이 제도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아셔야 하는 아주 반가운 소식인데요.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훨씬 더 많은 유연성을 더해줄 핵심 업데이트입니다. 바로 이 숫자 이입니다. 이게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이 받은 e-scrip의 새로운 유효기간입니다. 원래 일 년이었는데 이제 무려 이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보세요. 이전에는 일 년이었는데 이제는 이 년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전처럼 일 년 안에 막 서둘러서 크레딧을 쓸 필요가 없어진 거죠. 이제 이 년이라는 넉넉한 시간 동안 훨씬 더 여유롭게 전략적으로 자금 계획을 짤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큰 변화죠. 그리고 이건 그냥 그럴 것이다가 아니라 인도의 간접세 및 관세중앙위원회 씨비아이씨가 이천이십이 년에 공식적으로 규정을 바꿔서 시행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은 확보한 이 관세 크레딧을 언제, 어떻게 쓸지 계획할 충분한 시간을 법적으로 보장받게 된 셈이죠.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렇게 두 배로 늘어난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시겠어요? 이 기회를 발판 삼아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게 될까요? 이 강력한 제도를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글로벌 시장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